네, 구글 워크스페이스 업데이트 오월 네 번째 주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디지털 변화 관리를 하고 있는 조코디라고 합니다. 자, 재택근무 바이블은 여러분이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사용하시는데 많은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는 책이라 추천드립니다. 자, 또 구글에 관련된 회사나 학교에서 사용할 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총 네 가지입니다. 구글 캘린더, 드라이브, 지메일, 그리고 나만의 검색 엔진인 클라우드 서치, 이렇게 네 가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하이브리드 워크, 재택근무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했죠. 아, 김대리 어디 있어 오늘은? 아, 김대리요 오늘은 현장 사무실에 있는데요. 이제 이렇게 하는 대화들, 아니면 아, 뭐, 이 과장은 오늘 어디에 있어? 그러면은 이 과장은 오늘 재택근무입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자, 이제 이런 거 서로 커뮤니케이션 할 때 어디 있냐고 물어보지 않더라도 자신의 캘린더에 자신의 근무 위치를 표시를 해 놓으면은 우리 회사, 같은 팀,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치를 금방 파악할 수 있겠죠. 굳이 뭐 카톡이나 아니면 전화로 해서 도대체 너 어디 있어? 이렇게 물어보지 않더라도 아, 지금 이 과장은 어디 현장에 나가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요 기능은 원래 작년부터 있었는, 있었던 기능인데 요번에 요 화면 표시 기능이 좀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화면 표시가 좀 더 깔끔하게 표시가 돼서 업그레이드 된 내용을 알려드리고요. 요것은 정말로 그 하이브리드 워크, 우리가 이제 온라인, 오프라인 함께 근무를 할 때 필수적인 기능인데요. 이런 기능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구성원 모든 분들이 다 사용을 하셔야 되고 또한 다 이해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또 팀장님이 전화해서 너 어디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소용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팀원분들도 사용을 하셔야 되지만 팀장님이나 임원님들도 아, 지금 뭐 김 과장은 어디에 있구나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는 구글 미트인데요. 구글 미트를 하면서 우리가 콘텐츠가 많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어, 구글 미트 생-, 콘텐츠가 뭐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이제 compliance, 기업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제 외부에 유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뭐 채팅한 내역, 아니면은 동영상, 아니면은 누가 몇 시에 참석을 했는지, 언제 나갔는지, 뭐 어떠한 방식으로 참석했는지 하는 reporting, 모니터링 내용들, 이제 현재는 이, 이 정도 내용만 있지만은 점점 더 많은 내용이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어, 검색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특정 폴더, 특정 드라이브로 가서 보실 수도 있겠지만은 간단하게 구글 드라이브에서 앱 땡땡 구글 미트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구글 미트라는 앱에서 만들어진 콘텐츠를 한꺼번에 조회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은 뭐 채팅 내역이나 아니면은 뭐 누가 몇 시에 접속했는지, 또 우리가 동영상 저장을 했으면은 그런 내용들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 해당 콘텐츠의 소유권이나 이용 권한이 있어야 있는 분들만 검색이 되겠죠. 자, 세 번째로는 지메일에서 이미지 설명하는 기능입니다. 아, 이것은 그 일반적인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으시고요. 이것은 이제 그 시각장애인들 분들이 이메일을 읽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일, 리, 리더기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있어서 그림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림 이렇게만 표시가 되죠. 그래서 그 장애인 분들에게 그림의 내용을 설명하는 방법으로 그림의 어, 대체 텍스트라는 내용으로 이 그림은 무슨 무슨 내용이고 어떤 어떤 내, 설명을 이렇게 쭉 달아놓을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물론 최근에 에이아이 기능에서 그렇게 이 그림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에이아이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또한 이 이메일을 보내는 사람의 어떤 관점에서 보내는지 그런 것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내용은 없어서 이런 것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은 이제 그 일반 기업보다는 공공기업 같은 데서 우리가 이제 대국민 서비스 하실 때는 이런 기능도 한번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만을 위한 검색 엔진. 우리가 구글 검색 엔진 같은 경우에는 모두를 위한 검색 엔진인데, 클라우드 서치는 나의 컨텐츠로 나만을 위한 검색 엔진, 검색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특정 에디션 이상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클라우드 서치 점 구글 닷컴 쳐보시면은 제공하는 에디션에서는 내용이 이렇게 검색 화면이 나올 것이고요. 그렇지 않은 화면 에디션일 경우에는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인기도. 우리가 구글 검색 엔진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많이 보는 문서를 위쪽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내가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메커니즘이 이제 우리 회사, 학교에서 사용하는 클라우드 서치에도 적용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사람들이 많이 보는 문서가 좋은 문서는 아닐 수 있지만은 내가 찾는 문서일 확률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도를 반영한 클라우드 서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나는 협업을 안 하고 공유를 안 하고 나 혼자만 써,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인기도가 반영이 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호-, 나, 내가 사용하는 것이러, 것이더라도 내가 많이 검색하면은, 검색하고 이용한다면은 인기도가 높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이용하시면은 필요한 문서를 빠르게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어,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뭐 메일이나 드라이브, 또 사이트 도구, Groups 여러 가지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빨리 찾을 수 있고, 만약에 이제 회사 같이 큰 규모의, 어, 회사에서 사용하신다면 여기 또 사용자 또 검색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룹웨어 사용자 검색도 가능하지만은 여기에서 검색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월 마지막, 마지막 주 구글 워크스페이스 업데이트를 소개를 해드리, 드렸고요. 또 궁금하신 것들이 있는 분들은 edu 골뱅이 클라우드 서치 클라우드 코디 닷컴으로 보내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